네, 안녕하세요. 러시아에선 일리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무조건 종이책이에요. 전자책을 사서 읽어봤는데 어, 달라요, 느낌이. 그러니까 책 읽는 느낌? 책이 무게감도 있어야 되고 뭔가 이 페이지를 넘어가는, 넘기는 그런 어, 느낌이 너무 좋아서 항상 종이책만 읽습니다. 아, 읽는 책이 있으면 그 책을 항상 가지고 다니고요. 카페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책을 읽는 게 되게 좋아해요. 러시아 사람들이 책을 많이 읽는 문화예요. 구십 년대 러시아는 그 당시에는 우리가 그렇게 형편이 좋은 어, 사정이 아니었지만 어, 그래도 엄마가 꾸준히 거의 매월 새로운 책을 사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들이 또 책을 읽는 게 선호하셨을 텐데, 그래서 어, 돈을 그렇게 아끼지 않고 많이 사주셨던 것 같아요. 러시아에 살았을 때 되게 괜찮은 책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을 많이 봤어요, 서재를. 러시아 사람들이 워낙 책을 좋아하기도 하고 집에서 많이 보유하기 때문에. 대학교 때 우리 지도 교수님의 집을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교수님의 서재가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좋은 책, 정말 희귀한 책, 되게 드문 책들도 많았어요. 출판된 지 진짜 꽤 오래된 책 몇 권 안 남은 그런 아주 희귀한 책들이 되게 뭐 놀랬던 적도 있고, 제 주변의 친구들 중에서 집으로 놀러 갈 때 되게 괜찮은 책들이 많이 모여 있구나라는 어, 느낌을 받은 친구들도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음, 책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기자 아니면 고, 교수이신 것 같아요. 어, 책을 읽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분들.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책을 많이 갖고 있진 않아요. 구십 년대라는 게 러시아에서 좀 독특한 시간대예요. 소련이 붕괴 나고 난 다음에 책 시장 자체가 개방이 되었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어, 소련 시절 금지된 책들이 많았어요. 특히나 외국 작가라든가 공산주의 비판하는 책들이라든가. 소련이 붕괴하고 나서 해외 작가들의 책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미국 작가 중에 공포의 왕 이라는 스티븐 킹 작가가 있어요. 전 정말 많이 좋아했고 정말 찐팬이었어요. 구십 년대면 스티븐 킹이 이미 미국에서 많은 소설을 낸 작가이기도 하고, 그래서 거의 매달 사서 읽었던 기억이 있어요. 전 일단 스티븐 킹 작가님이 쓰신 책들을 다 읽었어요. 한 권도 빠짐없이 모든 거 있었, 읽었고, 그 당시에 제가 어렸을 때 제일 인상 깊게 읽었던 책들은 그것, It이라는 소설이랑 스탠딩이라는 소설도 있고 The Langoliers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한국에서 그렇게 많이 알려지진 않지만 되게 재미있는 소설입니다. 너무 많이 좋아해서 읽고 또 읽고 다시 읽는 책들도 있었어요. 한국의 제일 첫 소설은 아마 러시아 대학교에서 한국 문학 수업에서 읽었던 소설인데 그게 김영하 작가님의 어, 엘리베이터에 낀 남자가 어떻게 되었나 라는 소설이었을 거예요. 또 어, 김영하 작가가 어, 현대 한국 문학 시장에서 되게 대단한 작가다, 어, 대표적인 작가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찾고 읽는 작가다라는 어, 평가를 주신 우리 원어민 선생님의 말을 따라 어, 읽었고, 그 당시에는 제가 인생의 첫 한국 소설이기도 하고 마음에 들었어요. 되게 재미있었어요. 뭔가에 독특했어요. 어, 제가 어, 그때까지 읽었던 러시아 소설이랑 너무나도 다른 분위기를 갖고 있고 너무나도 다른 그 글의 조직까지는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에 어, 전달해주는 그런 의미도 달랐고, 그래서 어, 굉장히 어, 신기하면, 신기해하면서도 어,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던 기억이 있어요. 처음에 한국말을 배우기 시작했을 때 당연히 한국말로 된 텍스트는 공부라고 있는 인식이 있지 뭔가에 즐기면서 읽을 거리가 아니라는 그런 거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한국말로 전혀 안 읽었고, 뭐 육 년 전, 칠 년 전부터 한국말로 된 책을 읽게 되었던 것 같아요. 한국 사회에 대한, 역사에 대한, 한국 경제에 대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읽는 그런 책들이 많이 읽게 됐었던 것 같아요. 광화문에 있는 교보나 뭐 역부문화 가보면 뭐 오늘의 베스트셀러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어, 한국 사람들이 이런 책을 많이 읽, 읽는구나. 막 자기 개발, 뭐 심리, 어, 뭐 사회에서 다른 사람들이랑 어떻게 의사소통을 해야 할까라는 그런 주제에 대해서 개인적인 관심이 너무 많이 생겨서 그런 주제로 시작해서 어, 한국말로 된 책들을 많이 읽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르 중에 하나는 바로 에세이거든요. 러시아에서는 에세이가 거의 없어요. 신기하게. 경우는 제가 러시아 살았을 때 구십 년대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추리소설과 러시아 말로 우리가 여성소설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게 많이 있는 것 같고, 에세이는 딱히 좋아하진 않아요, 러시아 사람들이. 근데 한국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도 신기하면서도 읽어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많이 읽는 것 같아요. 지금도 많이 읽고 있어요.
그 김수현 작가님의 에세이를 읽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너무 좋았어요. 뭔가의 작가님이랑 의사소통하는 그런 느낌도 있었고, 또 읽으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기도 하고, 어, 읽으면서 많은 답을 찾아, 찾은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되게 재미있었다는 그런 어, 기억이 너무 생생해요. 그러면 다른 에세이도 읽어볼까? 다른 책들을 읽어볼까? 뭐 어, 넌픽션도 픽션도 읽어볼까? 라는 그런 호기심에서 많은 책들을 접하게 한 것 같아요. 자주 가죠. 예, 자주 가죠. 제가 광화문을 갈 때마다 교보나 영풍문고에 가요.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에, 처음 교보에 왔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가기도 하지만, 큰 서점에 들어가서 책으로 둘러싸여 있는 느낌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안정감을 준다고 얘기를 해야 조용하잖아요. 뭐 지하철이나 길가에서 그렇게 분주하고 시끄러운 곳에서 서점에 들어가면 일단 조용해지고, 또 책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뭔가 시간을 보내면서 여러 가지 책을 볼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뭘, 읽- 뭘 읽을까라는 기대감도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한국에는 음, 제일 인기가 있는 장르가 어, 에세이, 그리고 재테크, 어, 마음을 치유하고 돈 많이 벌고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고, 재테크라는 말 자체를 서점에 가서 배웠어요. 재테크가 뭐길래 한 책장이 아니라 거의 섹션이 너무 커요. 부동산이 있고 주식이 있고 뭐 요새는 코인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만큼의 한국 사람들이 돈이 움직이는 원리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런 거에 너무 관심이 많은 것 같고, 러시아에서는 전혀 통하진 않아요. 러시아 서점에 가면 어, 재테크와 관련된 책들을 거의 찾아볼 수 없거나 아니면 관심이 거의 없어요. 에세이나 뭐 재테크, 돈 관련된 거는 어, 이거는 정말 한국, 한국 사람들의 특징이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어, 많이 읽었어요. 저도 <laughs> 많이 읽었어요. 너무 한국화가 많이 되었나? 물론 집 자체가 나만의 공간이긴 한데 제일 어, 마음의 안전을 주는 게 책이다 보니까 서재를 만들고 싶은 어, 욕구가 되게 커요.
무조건 한 방을 따로 이제 서재를 만들려고 해요. 딱 모든 벽들은 어, 책으로 채우고 또 아주 안락한 암체어를 딱 세워놓고 주변에 또 작은 테이블을, 이런 커피를 마실 수 있게끔 스탠딩 같은 것도 딱 이렇게 걸 수 있게끔 해서 어, 나만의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기는 해요. 현재 학생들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제가 교육학 관련 아니면 뭐 러시아어 문학 관련된 것들, 그런 것들이 항상 보이는데 항상 있어야 하고, 또 어, 한국과 관련된 것들도 많이 수집하고 싶어요. 한국 역사, 그 중에서도 한국 이십 세기 역사에 관심이 많아서 웬만한 책들을 많이 읽고 있는 편이기도 하고 많이 수집하고 싶고요. 또 한국 사회, 경제도 포함하고 이십 세기에 있어서 좀 더 유명하고 대단한 사람들의 자서전이라든가 이런 것들 읽는 게 너무 좋아해서 이런 책을 정말 많이 가지고 싶습니다. 러시아에서 그런 표현이 있어요. 어, «Книга твой вечный спутник». 한국말로 직역하면 책은 어, 너의 영원한 동반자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시절을 살잖아요. 뭐 성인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노년기로 들어가고, 각 단계에서 우리가 이 인생에서 원하는 것도 다를 거고 얻고 싶은 것도 다를 거고, 그래서 이 각 단계에서 우리와 같이 항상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책이고, 그런 지혜와 교훈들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책이다 보니까 이런 뜻에서 쓰는 표현이 어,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저도 역시 이민자잖아요. 그러니까 태어난 나라가 따로 있고 지금 살고 있는 집은 다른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어, 어렸을 때 읽었던 책들과 지금은 읽고 있는 책, 결과적으로는 또 똑같은 책이라는 거. 지식을 얻을 수 있고 조언을 구할 수 있고 나의 자신을 조금 더 잘 알 수 있는 그런 기능은 어, 나라 상관없이 어디든 책이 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기도 합니다.